아벨의 죽음에 하나님도 책임이 있는 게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자 가인은 몹시 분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라고 하셨으나 가인은 아우 아벨을 살해합니다. 이것을 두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둘 중 하나의 제사만 받았기 때문이라며 하나님께도 책임이 있다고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책임이 없습니다. 성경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통해 보여주려는 것은 죄인의 성품과 속성입니다. 죄인은 오직 자신의 유익과 이익과 권리와 행복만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죄인에게는 모든 이가 적입니다. 하나님도 적, 타인도 적, 심지어 가족도 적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가 시기와 질투의 대상, 모든 이가 다툼과 경쟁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것입니다. 경쟁에서 졌다는 적개심으로 동생을 살해하는 것입니다.